전 기계체조 선수의 힘돌입. 안녕하세요. matt_workout_lee 이원상입니다. 운동으로 세상과 소통하기 운세소 프로젝트 No.2 동주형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동주형을 간략히 소개하자면 대학 시절 저의 체조 스승님이자 현재 모 체조학원의 체조 강사로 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매우 힘들게 생계를 꾸려나가고 있다는 슬프네. 아무튼 동주형 이따 봐요. 이따 파이팅 합시다. 바이바이. 아, 여드름 이거 나중에 다 사라지겠. <laughs> 웅주형, 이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12년도에 은퇴한 전 체조선수 문동주입니다.
그럼 체조 선수 경력이 몇 년이시죠?
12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하신 거예요?
네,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대학교 4학년 때까지 선수 생활했습니다.
현재는요?
현재는 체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laughs> 선수를 가르치는 건 아니고 이제 취미로 하는 친구들.
코로나라 힘드실 텐데 어떠신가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여기 와 있죠.
<laughs> 더 신박한 아이디어. 그게 롤백 아니에요?
다시 돌아와서. 아, 이걸 롤백이라 그래?
네, 롤백. 그렇게.
그래서 다시 오른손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올라가. 여기서 딥스. 그리고 복근 toe to bar 최대한. 네, 하나 하고 내려오고 L-sit. 그래서 바로 10초. 열. 그 상태에서 다시 또 뒤로 살짝. 네, 내려가기까지 해요. 팔 한번.
빠졌어. 하지마. 다섯. 아니야, 빨리 가야 돼. 이제 복근. 시작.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제가 아직 선수분들 따라가려면 멀었나 봐요. 진짜 힘들어요. 화면 전환! 지금의 소감은?
토할 것 같아. 끝나고 햄버거 먹자. 아, 힘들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마지막에.
거짓말 안 하고 속이 울렁거려요. 토할 것 같아요.
<laughs>
과거 철봉이 메인이었던 선수의 묘기가 있겠습니다.
힘들죠, 엄청? 너무 해보여.
오, 오. 아! <laughs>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아, 역시 과거 전 체조 선수였습니다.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간다.
전 기계체조 선수의 힘돌입. 오씨, 제발. 야, 오, 와, 형 살았다. 아, 씨. 와, 됐다, 됐다. <laughs> 형, 지금 소감은?
뒤질 것 같았어. <laughs> 너무 무서워.
거기 왜 올라가 계세요?
초딩 때 감성을 느껴보고 싶었어요. <laughs>
아, 지금 되게 초딩스러우세요.
그래요? 운동 전이었으면 물구나무라도 한번 섰을 텐데 저도 은퇴한 지 8년째라.
몰라. 오늘 운동 수고하셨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유익하고 좋은 운동이었던 것 같아요. 혼자 하기 사실 힘든데 옆에서 같이 또 하다 보니까 여기 우리 가치의 가치를 잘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동주 형의 운동에 대한 생각이 너무 궁금해요. 운동에 대해서 평상시 뭐 생각하던 거나 혹은 철학, 운동에 임하는 태도여도 상관없고요. 또 형이 지금 현역으로 누군가를 운동을 가르치고 계신데 운동을 가르칠 때랑 혹은 선수 생활하실 때랑 지금이랑 다르다면은 각각 어떻게 다른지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선수 때 운동을 할 때는 뭐 물론 좋아서 운동을 시작하긴 했지만 어쨌든 이제 승부의 세계에서 이제 좋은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 이제 즐거움을 못 느꼈다기보다는 좀 힘든 과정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렇게 재미를 느끼면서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뭐 지금 하는 운동은 햄버거 많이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인스타 아이디도 버거문?
그렇죠. 제게 운동이란 햄버거를 먹기 위해 걸어가는 과정이나 같습니다. 네, 먹으려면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아, 선수였던 사람도 이렇게 생각한대요.
네.
그러냐, 먹기 위해 운동하는 사람들 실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또 하나 제가 지금 체조를 가르치고 있는데 가르치기 위해서는 정말 가르치는 사람의 역량이 정말 또 중요하다고 느낀 하루였어요. 오늘 운동 정말 힘든 운동이었었는데 우리 원상우께서 또 잘 리드해주고 재밌게 이끌어주셔서 저도 잘 했던 것 같아요.
아유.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운동들이에요. <laughs>
<laughs> 아, 저도 같이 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운동은 네모다 라는 식으로 표현해 주셔도 괜찮아요.
운동은 햄버거다.
되게 의외의 대답인데 왜 햄버거예요?
제 인생에 있어서 운동과 햄버거는 굉장히 중요한 관계가 있어요. 밀접한 관계입니다.
어떤 관계가 있죠?
햄버거를 많이 먹으면 운동을 해야 되고 운동을 많이 하면 햄버거를 먹을 수 있으니까요. <laughs>
그러면 햄버거와 운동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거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만큼 햄버거가 소중하다라는 거 많이 배웠고, 인스타 아이디가 괜히 <laughs> 버거문스가 괜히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제 곁에 이렇게 소중한 선수 출신이자 저한테는 되게 의미 있는 형이 같이 있어서 감사함을 느끼는 하루였습니다. 그럼 마칠게요. 안녕! 바이! 바이요!
<laughs>